하나, 둘, 셋.
손님?
손님.
손님, 손님.
손님의 키워드 자체가 사랑합니다 아닙니까?
귀여워.
아, 손님 좋지.
<laughs> 어서 오세요.
손님 좋아.
기억에 남는 손님 한번 있으시면 말씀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어. 아, 나 손님. 나는 손님 보통 애들 막 그 워크하거나 이제 뭐 미니하거나 이런 애들은 젊은 애들이 많이 와.
예, 예, 예.
근데 나는 <laughs> 젊은 손님들이 별로 없어.
맞아요. 음,
또 대부분 그리고 대부분이 남자.
음, 음,
그러니까 10명 중에 한 7명, 8명이, 그러니까 7, 80%가 남자고.
음,
근데 그 와중에 내가 이상하게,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랜덤이긴 한데, 최근까지는 다 아저씨 분들이 많이 오셨어.
음,
그러니까 연령대 있으신 분들이 많이 오셨는데, 그래서 좀 더 묻어난 손님들이 많아.
아, 맞죠, 맞죠.
그래서, 아, 뭐, 이렇게 할까요? 이러면은, 보통은 좀 애들 예민하면 특히나 미니나 감성 같은 경우는,
선 하나에
맞아, 맞아.
왜냐면은 이것도 막 몇 년 여자애들 고민하다 와가지고, 이게 맞을까요?
음, 음, 음,
너무 큰가요? 하면서 고민 많이 하잖아. 근데 남자 손님들은 그냥 해주세요. 여기 좀 비었는데 여기다 다른 도안 하나 더 넣어드릴게요. 이러는데 팔뚝이 너무 굵어가지고, 이렇게 전사를 하나 떴는데도 공간이 좀 많이 비는 거야. 비는 느낌이 들어.
음.
그래서 이런 거 뭐 더 어떨까요? 그러니까 알아서 해주셔. <laughs> 내가 그래서 그럼 여기다가 사진 넣어도 돼요?
맞아, 맞아.
그래요. <laughs> 늑대도 돼요? 그러니까 그래요. 이래. 그럼 저 그래도 돼요? 그래요. <laughs> 진짜 쿨해 질질.
자연스럽다.
아, 나도 아저씨 손님들 좋아.
너무 좋아.
아저씨 손님들 너무 좋고, 그러니까 그렇게 크게 깊게 고민도 안 하시고, 이렇게 보면 좀 되게 쿨하셔.
어, 음.
그리고 근데 대신에 처음 봤을 때 조금 좀 무섭지 않아?
아, 무서운.
위안감 장난 없어.
위험감 장난. 처음 봤을 때 안녕하세요 하고 그런데 하고 뭐 하고 막 이렇게 하시는데 하다가 보면은 그러세요? 뭐 하세요? 근데 또 그런 분들이 금액이나 그런 거에 대해서도 <laughs> 깊게 생각을 안 하셔.
맞아요. 그냥, 어.
고생하네? 왜? 왜? 약간 이런 식으로 하셔가지고.
너 했으니까 당연히 이거에 대한 노동비야. 당연히. 딱 그런 게 있죠.
아니, 그리고 그 손님들이 그냥 되게 의리 있는 게 다행히 반팔 받으셨거든?
아, 맞아. 의리.
이제 긴팔 연장해, 이제 가슴도 연장해. 이제 그럴 때마다 보통은 다른 데도 비교하고 오실 법한데 그냥 자연스럽게 전화해서 오늘 가슴 가능합니까?
예, 그냥 와. 그냥 와.
오늘은 예약 있고요. 내일 괜찮으세요? 이제 그러니까 내일, 그럼 내일 점심 때 보죠. 어떻게 없거든? 근데 어떤 도안은요? 그러니까 뭐 저번에 뭐 늑대 내가 근데 지나가는 말로 여기다가 했으니까 여기 늑대 해도 멋있겠는데요?
어, 좋다. 어. 예. 음, 음.
그러니까 지난번에 늑대 해주신다면서. 그래? 아, 진짜? 진짜? 그래서 내가 그럼 그렇게 준비해 보겠습니다.
예, 상큼하다.
그러니까 예, 내일 해주십시오. 약간 이래 진짜로.
아니, 맞아.
그리고 계속 와, 계속 와.
계속 오시고.
연장, 연장, 연장. 그러니까 되게 기존의 손님들은 계속 오셔.
음,
불근은 그게 좋은 것 같아.
음,
특히나 불금 받으시는 분들이 아저씨 손님들이 많은데 막 뭐 이렇게 아까처럼 고민을 많이 안 하셔가지고 이렇게 긴팔로 하시는 분이 계셔. 근데 여기에 가슴에 상처가 있으시대.
네.
그래갖고 봤는데 여기에 이렇게 여기 이렇게 상처가 있는데 여기 십자가 어때? 십자가? 이러고 십자가 괜찮죠. 기독교신가? 아니 불교는.
아, 나 근데 옆에 있었어. 너무 웃겨.
그러니까 모양이 일자니까 진짜가 이러면서 난 당연히 기독교인인 줄 알았지.
네. 아, 너무 웃기다.
근데 불교인지 이러면서.
근데 이게 그런 것 같아요. 별로 이렇게 고민 안 하신다기보다는 일단 작업자를 믿으니까.
맞아.
예, 삶의 연륜에서 나오는, 예, 진짜 믿음으로 그냥, 말하는 게 맞겠지.
의리. 맞아, 맞아.
그렇게 해서 이제 많이 받으시는 것 같더라고요. 좋은 것 같아요.
보통 나이가 있으신 분들 의리가 있으시고.
예.
어, 맞아, 맞아.
한번 뭐 오늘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고 유익한 시간이었다면 좋겠네요.
그럴까요? 또 혹시 궁금하신 점이나 키워드로 더 넣어주시고 싶으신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세요.
그러면 인사할까요? 그러면 안녕!
<laughs> 안녕! 이렇게 끝내! 안녕!